오늘은 우리 함께 에, 나눌 주제는 어, 믿음의, 믿음의 기초는 무엇이냐? 믿음의 기초는 무엇이냐? 우리가 먼저 꼭 알아야 할 것이 기독교 신앙의 기초는 어떤 사상이나 이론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점이 다른 종교들과 가장 다른 것이죠. 대부분의 종교들은 어떤 철학적 사상을 받아들이는 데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시작되어지죠. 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불교에서 석가모니를 제거해도 불교는 존재합니다. 석가모니 없어도 불교는 아무 영향이 없어요. 유교에서 공자가 빠져도 어, 유교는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불교와 유교는 윤리사상의 체계이기 때문에 공자나 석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또 우리 이슬람, 이슬람교에서 어, 마호메트죠? 마흐메트, 마흐메, 마, 모하메드, 모하메드가 없어도 어, 이슬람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예수님이 없으면 기독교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기독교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 예수님이 곧 기독교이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이 삼위일체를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 우리 믿음의 첫 번째 기초는 무엇이냐? 우리 믿음의 첫 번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어떤 대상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신앙은 반드시 믿음의 대상이 있어야 하죠. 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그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믿는 사람일까요? 믿음의 대상일까요? 여러분이 한번 잘 생각해 보면 믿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우리 다른 종교들이나 우리 토속신앙, 우상숭배하는 모든 신앙은 보세요. 누가 중요하죠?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대상은 누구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믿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복을 줄 것이냐 안 줄 것이냐, 이게 중요해요. 그 신이 뭐 어떤 신이든 상관없습니다. 나에게 복을 줄 것이냐 안 줄 것이냐, 이게 중요해요. 그러나 기독교는 다릅니다. 기독교는 믿음의 대상이 아주 중요해요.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믿음의 대상의 신실성도 중요합니다. 즉, 믿음의 대상이 어떤 누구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예수님의 신실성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이 말씀은 성경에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 미쁘다는 게 뭐예요? 믿으실 만한 분이요. 믿으실 만한 분이다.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철저히 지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뭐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은 스스로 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그리스도다. 그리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와 같은 말은 우리가 공자도 맹자도 마호메트도 얘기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종교들의 주체는 그럴 능력이 없어요. 믿음의 대상으로서 믿는 자에게 뭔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 다 너희가 깨달으라는 거예요. 스스로 깨달으라는 거예요. 너희가 깨닫고 너희가 그 도를 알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아, 물은 물이고 뭐 산은 산이고 뭐 물은 물이고 이런 얘기 하죠? 왜냐하면 몰라요. 자기 스스로 백날 벽을 쳐다보고 돌을 닦는다고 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 그 다른 종교들의 믿음의 대상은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 기독교는 사실에 기초한 아, 종교입니다. 이 점에서 다른 종교들과 차이가 많이 있죠. 기독교는 예수님이 역사적 실존 인물이라는 것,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살아난 그러한 역사적 사건에 뿌리를 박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많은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도 커지고, 우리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더 크게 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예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가장 기본적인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어, 우리가 성경 말씀을 우리는 뭐 매일 묵상하고 큐티하고 읽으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 여러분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하고 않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금방 압니다. 예, 성경 말씀을 잘 모르는 사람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예, 그 사람들 이 믿음의 수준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왜 그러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예, 우리가 은혜 충만, 말씀 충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첫 번째는 믿음의 기초는 예수다. 두 번째, 예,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냐? 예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알게 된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얼음이 언 호수에 있다, 서 있다라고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 호수에 얼음이 만일 영 점 이 센티미터라고 하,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얼음이 올라설 수 있을까요? 네, 호수에 얇은 얼음이 얼어서 야, 내가 얼음이 얼었으니 걸어가야지, 그럴 수 없죠? 그러나 만일 이 얼음이 육십 센티미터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두려워하지 않겠죠? 얼마든지 뭐 이 호수에 들어가서 어, 스케이트를 타고 썰매를 타고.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또 나의 그리스도로 그렇게 예, 믿게 되었어요. 우리가 믿게 된 것, 그것은 내 어떤 지식이나 또는 내가 똑똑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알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혜는 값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이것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속성이죠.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의롭다는 것은 뭐예요? 흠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죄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가 없느냐? 아니죠. 우리는 죄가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죄값을 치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의롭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가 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가 있지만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치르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함으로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갚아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바로 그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감격하고 있는가. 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 우리가 눈을 잠깐 돌려서 다른 것을 바라보면 여러분 절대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죠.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믿음의 기초는 믿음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백 퍼센트 확신하느냐? 그러면 백 퍼센트 확신합니까? 백 퍼센트 확신 못하는 것도 있죠? 네, 그러면 신앙이 불합리한 것이냐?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백 퍼센트 확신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은 불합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비행기가 추락하지 않을 거라는 백 퍼센트 확신이 있나요? 확신할 수 없어요. 우리 저 무안에서 사고 났던 그, 그날 그 비행기를 탔던 사람들이 아, 비행기, 내가 탄 비행기는 절대로 추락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런 사람 하나도 없겠죠. 만일 그렇다고 믿는다면 비행기를 안 탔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비행기를 탑니다. 즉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모든 일에 있어서 백 퍼센트 확실, 확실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뭐 어떤 일든지 백 퍼센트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느냐? 모릅니다. 아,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 그리스도라는 것은 우리가 확신해요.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백 퍼센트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 백 퍼센트 확신이 없으면, 즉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계속 뭘 요구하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해봐라. 여러분, 증명할 수 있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우리가 니네가 한번 증명하, 그분이 정말 그리스도인지 구원자인지 하나님의 아들인지 증명해봐. 뭘로 증명할 거예요? 뭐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못 믿겠네? 믿지 않은가요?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은 여러분 이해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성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그리스도 되시느냐? 믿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신합니까? 예, 믿음으로만 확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다는 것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요? 예, 믿음으로만 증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것, 예, 뭘로 증명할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 뭘로 증명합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 뭘로 증명합니까? 이 모든 것들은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 있고 믿음으로만 증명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그냥 믿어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말씀으로 지으시고 사람은 이렇게 만드시고 그리고 이렇게 택하시고 이렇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여러분, 그냥 믿어져요. 왜 그냥 믿어질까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아, 나는 그거에 대한 근거가 없어서 나는 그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믿을 수 있어. 여러분, 그런 분 없습니다. 그냥 믿어져요. 왜 그냥 믿어질까요? 예, 바로 믿음의 기초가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것을 굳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성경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그냥 압니다. 왜? 하나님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신 믿음으로 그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성령의 내적 증거라고 그래요. 성령의 내적 증거. 하나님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왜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한 삶을 사느냐, 성별된 삶을 사느냐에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은 숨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척 그렇게 살아가려 할지라도 우리 안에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우리 머리가 거부하는 것을 우리 마음이 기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내가 속으로 안 좋아. 그런데 예, 그것을 내 마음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 머리가 거부하면 마음도 거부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리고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는 의지와 그리고 그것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이와 같은 것이 우리의 삶에 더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가 느슨해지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나? 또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나? 오락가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면 더 큰 확신이, 확신을 갖게 되죠. 우리는 그걸 뭐라고 이야기해요? 믿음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 좋은 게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지면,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면 믿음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느슨해지면 믿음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지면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지 못하죠. 즉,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세 가지, 믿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믿음이다. 이 세 가지를 항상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또 내 마음 가운데 어떤 고민이나 갈등이 생길 때 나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그리스도를 철저로 신뢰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가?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가? 이걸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입니다. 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 함께 나눴던 것처럼 모래 위에 세운 집을 더 크게 짓는 꼴밖에 안 돼요. 그러나 비 오고 창수 나고 바람 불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초를 튼튼히 그렇게 닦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결론. 자, 믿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가령 나에게 질병이 생겼어. 그러면 질병에 집중할 게 아닙니다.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돼요. 그러면 내 질병의 원인과 내 질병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내 삶에 어떤 불행이 찾아왔어요. 그럼 그 불행을 백날 쳐다봐야 여러분 답이 안 나옵니다. 뭘 쳐다봐야 되느냐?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 그 불행이, 그 불행에 대한 해답이 나옵니다. 다른 모든 문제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두 번째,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건 이야기할 필요도 없죠. 네, 요즘에 가끔 자동차 프로그램을 보면, 정비하는 프로그램을 보면 모든 정비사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하는 얘기가 뭐냐? 자동차가 왜 망가지느냐? 왜 망가질까요? 여러분, 뭐 밑에 뭐 베어링이 나가고 뭐 그 고무 뭐 이런 게 나가는 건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자동차가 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일 안 갈아줘서.
오일만 갈아주면 현대에 만들어진, 최근에 만들어진 모든 차, 이천 년 이후에 만들어진 차는 최소한 오십만 원 탈 수 있다는 거예요. 오십만 원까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뭐 오십만 이상 얼마든지 탄답니다. 그런데 다른 것이 아무리 쌩쌩해도 한 가지, 오일을 안 갈아주면, 엔진 망가지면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자동차 그 좋은 차들은 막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엔진 오일을 이만 킬로, 삼만 킬로에 갈으라고 그 이야기를 한대요. 안 됩니다. 칠천, 팔천에서 갈아줘야 돼요. 어, 뭐 좀 장거리 타가는 차는 조금 더 최소한 만 킬로 이전에는 갈아줘야 돼요. 그러면 어, 다른 부분들은 뭐 고쳐도 그렇게 수리비가 많이 안 나와요. 엔진 고장 나면 기본이 내리면 이백, 삼백 기본입니다. 마찬가지. 신앙생활에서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냥 우리의 신앙이 멈춰버려요. 서버립니다. 서버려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우리 안에 공급되어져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으면 여러분 믿음으로 행할 수가 없다니까요. 자, 우리 믿음의 기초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믿음의 기초, 마지막 믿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아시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낮에 예배 드리는데 얼마나 힘이 들든지 그냥 머리가 아파갖고 어, 그래서 오늘 어, 오후 예배는 조금 짧게 제가 기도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머리가 그냥 멍해 죽겠어요. 약을 어, 아침에도 먹고 아까도 먹었는데 어, 머리가 아파서 좀 일찍 끝내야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